주 나의 반석, 약한 날 강하게 해. Cornerstone, 그 위에 서네. 흔들림 없네. 주 나를 일으켜 찬양하게 하네. 깊은 수렁에서 나를 건지시네. 내 맘을 아시며 응답해 주시네. 내 길을 인도해 주의 선한 길로 높은 곳에 올라가 소리 높여 찬양해. Cornerstone, 주 나의 반석, 약한 날 강하게 해. Cornerstone, 그 위에 서네. 흔들림 없네. 오오오 에오 오오오오 오오오 에오 오오오오 오오오 에오 오오오오 오오오 에오 오오오오. Cornerstone, 주 나의 반석, 약한 날 강하게 해. Cornerstone, 그 위에 서네. 흔들림 없네. 나는 주님 닮은 피스메이커. 지혜로운 말 평화롭게 해. 사랑하는 맘 하나 되게 해.
우리 모두 다 피스메이커, 예수님 닮은 피스메이커. 평화 평화 평화, 예수님은 평화의 왕. 나는 주님 닮은 피스메이커. 평화 평화 평화, 하나님 나라 세워가는 나는 주님 닮은 피스메이커. 지혜로운 말 평화롭게 해, 사랑하는 맘 하나 되게 해. 우리 모두 다 피스메이커, 예수님 닮은 피스메이커. 평화 평화 평화, 예수님은 평화의 왕. 나는 주님 닮은 피스메이커. 평화 평화 평화, 하나님 나라 세워가는 나는 주님 닮은 피스메이커.
에베소서 2장 14절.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하시고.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하시고.
에베소서 2장 14절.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하시고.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하시고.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하시고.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하시고.
친구들 안녕하세요. 친구들, 오늘은 먼저 사진을 보면서 말씀을 시작해 보려고 해요. 함께 먼저 사진을 볼까요? 사진 속 선교사님의 이름은 돈 리차드슨이에요. 이 선교사님은 파푸아 뉴기니라는 곳의 한 부족인 샤위 부족에게 1962년부터 무려 15년 동안 하나님의 복음을 전했어요. 이 샤위 부족의 특징은 배신하는 것을 가장 기쁜 일로 여기는 것이었는데요. 배신당한 사람이 실망하고 불행한 것을 보는 것이 그들이 최고로 좋아하는 것이었다고 해요. 그래서 이들은 예수님의 제자였던 가롯 유다의 이야기를 가장 좋아했대요. 가롯 유다는 예수님의 제자였지만 예수님을 다른 사람들에게 팔아버렸어요. 배신한 거였어요. 그래서 이 샤위 부족의 사람들은 예수님보다 가롯 유다를 더 좋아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선교사님은 부족 사람들에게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서 돌아가셨다는 복음을 전하는 게 너무나도 어려웠다고 해요. 그래서 결국 선교를 포기해야 하는 상황에까지 이르게 되었죠. 그런데 어느 날 샤위 부족이 주변 부족과의 싸움에서 패배할 위기에 처하게 되었어요. 그런데 이때 샤위 부족의 대장이 6개월밖에 안 된 자신의 아들을 상대 부족에게 바치는 것이 아니겠어요? 대장이 이렇게 한 이유는 아이를 적에게 바치면 그 아이가 살아있는 동안에는 두 부족 간의 평화가 유지될 수 있었기 때문이었어요. 그들은 그렇게 바쳐진 아이를 화해의 아이라고 불렀대요. 이 이야기를 들은 선교사님은 그들에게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이해시킬 수 있는 방법을 알게 되었어요. 그리고 이렇게 복음을 전하기 시작했어요. 여러분, 예수님은 하나님과 우리들 사이에 화목과 평화를 위해 화해의 아이로 오신 분이십니다. 그 말을 들은 샤위 부족의 많은 사람들은 이제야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깨닫게 되었고 예수님을 믿을 수 있게 되었다고 해요. 친구들, 리차드슨 선교사님의 이야기처럼 예수님은 우리에게 화목과 평화를 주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분이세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누구에게 그리고 어떻게 평화를 주셨는지 오늘 말씀을 통해 함께 알아볼게요.
오늘 본문인 에베소서는 사도 바울이 에베소 교회 성도들에게 쓴 편지예요. 오늘 말씀에서 바울은 에베소 교회 안에 두 부류의 사람들이 있다고 말해요. 우리 함께 11절 말씀을 한번 볼까요? 그러므로 생각하라. 너희는 그때 육체로는 이방인이요 손으로 육체에 행한 할례를 받은 무리라 칭하는 자들로부터 할례를 받지 않은 무리라 칭함을 받은 자들이라. 친구들, 무슨 말일까요? 이 말씀에서 할례를 받은 사람들은 유대인을 말하고 할례를 받지 않은 사람들은 이방인, 즉 유대인이 아닌 사람들을 말해요. 할례는 유대인들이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것을 몸에 표시하는 일이었어요. 유대인들은 자신들이 하나님과 특별한 약속의 관계를 맺고 하나님께 선택받은 백성이 되었다는 표시로 몸에 할례를 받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유대인은 할례를 받지 않은 이방인들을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라며 차별하고 무시했어요. 그래서 이 당시에 유대인들과 이방인들은 서로 원수로 여길 정도로 사이가 좋지 않았어요. 하지만 하나님은 유대인들뿐만 아니라 이방인들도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기 원하셨어요. 하나님이 하나뿐인 아들이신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시고 십자가에 피 흘려 죽게 하심은 유대인들만 구원하시려는 것이 아니었어요. 예수님을 통해 이루어진 복음을 믿는 모든 사람들을 구원하기 위함이었어요. 친구들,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믿는 모든 자들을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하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해 죄로 인해 깨어졌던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다시 회복시켜 주셨어요. 또 서로 원수처럼 여기며 둘로 나누어져 있던 이방인과 유대인의 관계도 다시 하나가 되게 해주신 거예요. 친구들, 이처럼 깨어진 관계를, 상처 입은 관계를 다시 회복시켜 주시고 치유하여 주시고 둘로 나누어진 관계를 하나 되게 하신 예수님은 우리의 평화의 왕이신 거예요. 그런데 아직 예수님께서 평화의 왕으로 오셨다는 말이 잘 이해되지 않는 친구들이 있나요? 그런 친구들이 있다면 이 시간 영상을 보려고 하는데 영상에서 하는 실험을 통해 더욱 알게 되기를 바래요. 함께 영상을 볼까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당탕탕 실험실의 강박사입니다. 오늘은 특별히 시청자분들의 사연을 가지고 왔어요. 평상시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궁금증을 해소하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하는데요. 과연 어떤 사연일까요? 보여주세요. 네, 오늘의 질문은 바로 물과 기름을 섞는 방법을 알려달라고 했는데요. 여러분, 물과 기름이 과연 섞일 수 있을까요? 실험을 통해 한번 알아볼까요? 오늘의 실험 스타트! 오늘의 실험 재료입니다. 물, 기름, 비커, 막대를 준비해줍니다. 자, 그럼 물과 기름을 담아 섞이는지 확인해 볼까요? 먼저 비커에 물을 부어줍니다. 그 다음 기름을 부어주면 물 위에 기름이 떠 있는데요. 열심히 저으면 물과 기름이 섞이지 않을까요? 한번 이 막대를 이용해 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막대로 저으니 섞이는 듯 했지만 결국 물과 기름은 섞이지 않았어요. 그렇다면 물과 기름을 어떻게 하면 섞을 수 있을까요? 아! 짜잔! 바로 이 비밀 용액을 넣으면 물과 기름을 섞을 수 있는데요. 한번 넣어볼까요? 오! 이번엔 물과 기름이 섞였는데요. 절대 섞일 수 없어 보였던 물과 기름이 바로 이 비밀 용액을 넣으니 한 층으로 섞였어요. 과연 어떻게 섞일 수 있었을까요? 오늘의 실험 원리를 통해 알아보도록 할까요? 오늘의 실험 원리입니다. 물과 기름은 성질이 다른데요. 물은 극성이라는 성질을 가지고 있고 기름은 무극성이라는 성질을 가지고 있어요. 서로 반대되는 성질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아무리 막대로 저어도 물과 기름은 섞일 수가 없었는데요. 그렇다면 왜 비밀 용액을 넣었을 때 물과 기름이 섞였을까요? 비밀 용액은 바로바로 세제였답니다. 세제는 물과 기름의 성질을 동시에 가지고 있어서 물과도 친하고 기름과도 친한 성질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세제를 넣었을 때 물과 기름의 경계가 사라지고 서로 섞이게 되는 것이지요.
오늘은 물과 기름을 섞는 실험을 해보았는데요. 처음에는 섞이지 않던 물과 기름처럼 홀리키즈 친구들도 나와 성격도 다르고 모습도 다른 친구들을 멀리한 적이 있을 수 있어요. 하지만 물과 기름이 세제를 만나 섞였던 것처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흘리신 피가 우리를 하나로 만드셨어요. 예수님을 믿음으로 모두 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 때문이죠. 우리 모두는 예수님 안에서 하나라는 사실을 잊지 말고 사이좋게 지내는 홀리키즈 친구들이 되기를 바라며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성질이 달라서 서로 섞이지 않던 물과 기름이 어떻게 하나가 되었죠? 아무리 휘저어도 섞이지 않았던 물과 기름이 주방 세제를 넣으니까 하나가 되어 섞였어요. 세제가 물과 기름의 경계를 무너뜨렸기 때문이죠. 물과 기름처럼 사이가 좋지 않아서 서로 담을 쌓고 살아가던 유대인들과 이방인들이 하나가 될 수 있도록 하신 분이 누구신가요? 바로 예수님이죠. 우리 다 같이 오늘의 말씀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허시고. 에베소서 2장 14절 말씀. 아멘. 친구들, 세제 때문에 물과 기름의 경계가 무너지고 섞인 것처럼 하나가 된 것처럼 예수님은 유대인과 이방인 사이에 막힌 담을 허물고 하나가 되게 해주셨어요. 원수되어 갈라진 관계들을 모두 사랑으로 하나가 되게 하신 거예요. 혹시 우리 친구들 중에도 오늘 말씀에 유대인과 이방인의 관계처럼 서로 멀어진 관계가 있진 않나요? 다른 친구들을 사귀다 보면 서로 다른 것을 이해하지 못해서 저 친구는 도대체 왜 그럴까? 하며 멀리 하게 되는 경우도 있고, 또 자신이나 상대방이 한 실수나 잘못 때문에 어느 순간 서로 담을 쌓고 지내는 관계도 있을 수 있어요. 혹시 말씀을 들으면서 생각난 친구가 있진 않나요? 그렇다면 화해의 아이로 오신 예수님을 생각하며 용기를 내어 그 친구와 다시 관계를 회복하는 시간을 갖기를 바라요.
친구들, 이것이 바로 이 땅에 예수님이 오신 이유예요. 모든 관계를 회복시켜 주시는 것, 치유하시는 것, 고쳐주시는 것. 예수님이 우리와 하나님의 관계를 회복시켜 주셨듯이 우리 친구들도 예수님을 따라 하나님과 친해지고 또 친구들과 친해지고 더 나아가서 예수님을 모르는 친구들에게 예수님을 전하고 그들 또한 예수님과 친하게 만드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렇게 모든 관계 속에서 예수님이 주신 평화를 이뤄가는 우리 친구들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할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을 기억하며 있는 자리에서 하나님께 예배드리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오늘 평화의 왕으로 오신 예수님에 대해 배웠습니다. 하나님, 예수님이 모든 관계를 회복시키셨듯이 그 사랑을 받은 우리도 예수님을 따라 우리에게 있는 관계, 또 더 나아가 우리 주변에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전하며 그들과 예수님의 관계를 회복시키는 우리 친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래서 예수님이 평화의 왕으로 오신 것처럼 우리 친구들도 예수님을 따라 평화의 전도자가 되는 우리 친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 한 주를 살아갑니다. 모든 상황 가운데 우리 친구들을 보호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보호하심 아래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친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